이런 게 신고 뭐 시원하네. 진짜 중국의 맛을 느끼러 가자. 훠궈 맛. 우리 보통 한국의 훠궈를 많이 먹어봤죠. 여기는 중국 훠궈의 전통적인 맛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자, 요집 이름은 펑더라이. 한번 물어갑시다. 와, 입구부터 훠궈 냄새 죽이네. 와. 야, 요 또 양념 형님, 양념 좀 만들어줘야지. 훠궈. 아, 한국 사람을 위해서 딱 이렇게. 뭐.
아니요, 그 식당 보니까
可以吗？哦，谢谢谢谢谢谢。 요거는 홍탕, 백탕, 요거는 양고기, 소고기. 어때요?
새우 완자.
새우 완자? 야. 아. 뒤에 별 봐봐, 별.
이다.
야채를 다 때려박아. 일단, 와.
이쪽 하나 넣을게.
어?
그러고 깐떡 넣어주고.
자.
아이고.
와, 진짜 깐떡 살아있다 이거. 와, 이 이거.
와. 표고버섯.
이거 넣어서 마른, 마른 두부.
아, 그치.
와, 너무 맛있겠다.
식으로 나온다니까. 이 우리나라 이런 게 아니잖아.
칭다오의 마지막 밤이 흐르네. 음.
근데 양념 자체가 틀려.
국물 자체가 틀리다. 진짜 훠궈 좋아하는 사람은 이 영상 보면 안 된다, 진짜. 와.
바로 저기 비행기표 끊는다.
어. 와.
동영상 보였어요? 다 익었어요?
아, 이거지.
마른 두부에 고기를 싸야 돼. 이거 올리가, 응?
새우 다진 겁니다.
아, 새우 다진 거. 어, 지금 넣어?
음, 우리 한국에서 먹으려면 요 하나에 만 원입니다. 자, 요래 가지고 딱 뜯어가지고
어. 아, 새우 다진 거가, 이게.
요래가 딱 넣으면 알아서 완자가 됩니다.
아, 이 완자처럼 되는 거네.
그렇지.
대박.
자, 이래놓으면 이제 완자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되는 거야.
어. 그거 딱 찍어가.
근데 진짜 살 움직인다. 와.
어?
지금 뭐 얘기하러 온 거 아니다.
국물을 또 먹자. 와, 어, 근데 이 국물에 이 완자 넣어서
친구가 친구인데. 음, 움직이는 거야. 요거는 이제 그냥
찍어서
이걸 헹구고
입 헹구고. <laughs> 어. 와, 근데 이거는
먹어봐야.
방금 넣었잖아. 방금 넣었는데 바로 되네. 완.
이 육수가 두 번 우러나니까 더 맛있다.
그렇지.
땀나죠?
아,
<laughs> 너무 맛있다.
아, 싸네.
두부하고 그래 싸먹으면 와. 하루에 하루에 진짜 맛있는 줄 알아요.
어.
야, 딱 내 스타일이다. 내가 중국에 살았어야 되는데. 역시 여러분들 훠궈는 중국에서. 이번에는 고기에 스팸을 싸서 두부 요래가 무. 이 좋은 안주에 오늘도 또, 또 배가 또 한 통 갑니다. 자, 일단 두 병. 나중에 꽐라 될지 모르겠지만. 아, 다 먹었다, 다 먹었다. 이렇게 먹고 얼만데? 배가 두 병에.
오만 원. 아까, 아까 새우살만 사만 원이다.
뭐?
어?
형님, 배가 두 병에 맥주 우리 네, 네 병, 네 번 시켰잖아. 와, 훠궈 배 터지게 묻는데 가격이 오만 원 나왔네. 한국 돈으로 오만 원. 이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들? 자, 어쨌든 우리 훠궈 중국에서는 무조건 훠궈를 먹어라. 그 브랜드는 요 광고 아닙니다. 읽을 줄도 모르는데 무슨 광고입니까? 어.